중부권 디자인 산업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대전디자인진흥원이 이십이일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다. 대전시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대전디자인진흥원에서 허태정 대전시장과 권중순 대전시의회 의장 등 내빈과 디자인 산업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출범식을 가졌다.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열린 이날 출범식은 캘리그래피 공연, 경과보고, 출범을 기념하는 레이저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다. 대전시는 대전디자인진흥원 유치를 위해 이천십이 년 중앙부처 산업부에 유치 계획을 제출하고 건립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하는 등 갖은 노력을 기울여 지난 삼월 문을 열었다. 대전디자인진흥원은 광주, 부산, 대구, 경북에 이어 네 번째로 설립된 공공디자인 혁신지원기관이다. 대전디자인진흥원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디자인 관련 기업 입주 공간을 비롯해 시민 참여형 교육시설, 전시 및 세미나실 등을 갖추고 대전 지역뿐만 아니라 세종, 충남북을 아우르는 공공디자인 거점 지원기관으로 운영될 예정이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대전디자인진흥원이 대전 디자인 산업 발전은 물론 중부권 디자인 산업 선진화와 대한민국 중심 디자인 거점 도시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해줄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대전은 일반 전통 제조 산업은 좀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만 대덕 특구를 기반으로 한 첨단 산업들이 잘 발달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우리가 이쁜 옷을 잘 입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디자인진흥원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그 역할이 잘 이행될 수 있도록 대전시도 힘껏 함께 돕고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출범식과 더불어 대전디자인진흥원은 이십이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굿디자인 특별전을 개최한다. 디자인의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특별전은 시민들에게 국내 우수 디자인 전시 및 관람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관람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예약제로 운영된다. 자세한 사항은 대전디자인진흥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